나도 그런 적이 있는 거야. 사이비 종로에 끌려간 적이.
진짜로?
뭐야, 내가 건대에 갔었어. 갑자기 뒤에서 누가 날 턱턱 쳤어. 그래서 정말 저랑 얘기 좀 하실래요? 갖고 아, 혹시 뭐야 회사 캐스팅 제의가 온 건가 이렇게 생각하고 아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갈라 했는데 아 잠시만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랑 빨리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죠? <laughs> 그리고 내 얼굴에 너무 안 좋은 기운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 또 무슨 소리야 이러고 있었는데 너무 다 맞추는 거야. 혹시 요즘 힘든 일 있으신가요? 근데 내가 그때 회사 초반이었어서 한창 형들한테 혼났을 때였거든. 그래갖고 아 네 사실 좀 힘들어요 이렇게 말하고 아, 혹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뭐 힘들게 하거나 아니면 뭐 자기 본인 때문에 힘든 게 있나요? 그래서 두 개 다 맞는 말이잖아 어떻게 보면.
응.
그래서 난 또 어떻게 알았지? 이러고. 아 근데 그때가 고등학교 1학년 때였어. 그래서 너무 순수한 마음에 그냥 계속 얘기 듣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다가 버스를 타고 그분이랑 30분 동안 어느 이상한 하얀색 딱 웹툰에 나왔던 그런 건물로 들어갔어.
어?
들어가서 환복을 하래. 그래서 이상한 복장을 갈아입었어. 어느 방이 요 방이 있었고 요 방이 있어. 여기서 옷을 갈아입고 여기를 쭉 걸어가서 이렇게 딱 서 있었어. 근데 여기 딱 사람들이 딱 무릎 꿇고 이렇게 있었고 앞에 이상한 신 같은 게 있었어.
아, 이런 약간 동상 같은 거?
그래서 갑자기 나오니까 축하해드립시다 이러면서 모두가 일어났어. 그래서 네 거기서 한번 절하시고 일어나세요 이렇게 절하고 다시 일어나서 그 다음에 또 옆방을 갔어. 신에게 받은 만큼 당신이 드리고 싶은 돈을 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때 정확하게 55,000원이 있었어.
설마.
근데 아니야 근데 55,000원 다주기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제가 지금 사실 5,000원밖에 없어서 이러고 딱 5,000원만 내고 갔었어.
<laughs>
100일인가 300일인가 100일 안에 부모님께 말씀드리면 다 무용지물이다. 소용이 없다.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있다가 까먹고 그저께 웹툰 보고 생각났어.
아.